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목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트랜스포머를 많이 쓰는데, 이제 SMPS 이제 저런 타입 뭐 이런 걸 이제 설계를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트랜스포머를 많이 쓰는데, 보통 이제 1차와 2차 사이에서 나오는 이제 이 누설 자속이 이제 생깁니다. 생기면은 그게 이제 어떤 우리가 차폐를 위해서, EMI 차폐를 위해서 이제 해놓은 요런 어떤 쉴드 케이스에 이제 와전류를 유기를 시켜 가지고 이제 발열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예에 대해서 조금 그 옛날 사례를 가지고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인덕션의 원리죠. 이제 그 자력선이 그 밑에 이제 코일을, 인덕션은 이제 그 전기 코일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자력선을 생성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 와전류를 생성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주로 철이죠. 철 성분이든 어떤 냄비나 이런 걸 올려놓으면 여기에 와전류가 생겨가지고 이제 열이 발생해가지고 물이 이제 끓는 그런 이제 원리가 이제 요즘 나오는 인덕션의 원리인데, 그 이제 트랜스포머도 코일이 있고 이제 자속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 인덕션과 같은 원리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열이 발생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이거는 그 이제 LCD TV에 사용되는 그 백라이트 이제 인버터입니다. 여기 인버터 모듈이고 여기서 출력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 형광 램프를 켜는, 여기 이제 불빛이 보이죠. 이제 그 이제 불을 켜는 이제 그런 이제 역할을 하는 이제 파워보드인데, 이제 1차와 2차의 이제 권선비가 상당히 좀 큽니다. 이제 한 1대 한 45, 50 정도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출력은 이제 한 1000볼트에 뭐 이제 한 뭐 10mA 뭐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온도를 측정해 보니까 이제 요쪽이 이제 1차 권선이고 요쪽이 2차 권선이고, 그 다음에 아, 예, 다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백라이트 옛날 이제 지금은 안 쓰죠. 지금은 안 쓰는데 LED 전에 이제 LCD TV 나올 때 그때 이제 형광램프를 켜는 그 인버터라는 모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 이제 24V 받아가지고 한 500에서 이제 1000V로 승압한 다음에 전류는 이제 뭐 5mA에서 10mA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고전압의 저전류를 흘려가지고 이제 불을 켜는 그런 모듈인데, 이 승압용 트랜스포머가 좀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온도를 측정해 보니까 이게 이제 1차 권선이고 여기 2차 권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leakage inductance를 확보하기 위해서 1차와 2차의 이제 거리를 좀 일부러 많이 띄웁니다. 이 트랜스포머 설계할 때. <clears throat> 이제 그러다 보니까 1차와 2차가 결합도가 좀 이제 이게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누설 자속이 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 누설 자속이 1차와 2차 사이에서 누설 자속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이제 그 요 써멀 테이프를 이제 이렇게 붙여 놓으니까 딱 이제 표가 나죠. 이제 그 이게 이제 60도짜리를 이제 붙여 놨는데 60도 온도 60도가 되면은 이제 빨갛게 변합니다. 그 이 온도 테이프는 뭐 이제 여러 종류가 있죠. 뭐 저 낮은 온도부터 이제 높은 온도까지 있는데 여기 이제 이 그 표시가 됩니다. 이게 09가 아니고 이게 60도짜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1차와 2차 권선 사이에서 이렇게 이제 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확인이 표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1차와 2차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저기 그 열이 이제 이 발생해 가지고 발열이 생긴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근데 트랜스포머 입장에서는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은 이제 내가 필요한 어떤 전력을 여기서 추가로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만일에 와전류 현상에 해가지고 파워를 자기장에 의해서 파워를 소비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찌 보면 이 여기서 발생한 이제 자기장이 100% 이제 불을 밝히는 데 쓰이는 게 아니고 요 얘를 이제 60도를 데피는 데 이제 쓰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면 효율이 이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입력 쪽에서는 그 입력 파워를 더 줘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제 이 트랜스포머 구조를 바꿔가지고 옛날에 코어를 이제 이 코어를 썼는데 위를 아예 이렇게 이제 덮는 그런 코어를 써가지고 이제 이 문제를 해결했던 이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인덕션도 마찬가지고 자력선이 생기면은 여기 이제 여기에도 이제 이 와전류의 부하를 줘야 되니까 이게 자력선도 이제 입력 파워 계속 이제 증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과거에 보면은 이제 요렇게 돼 있는데 이제 그 트랜스포머가 이제 이렇게 아, 이게 좀, 예. 그래서 이제 이 자속이 이제 이렇게 흘러나가지 못하도록 이제 그 코어 형태를 이제 예전에 이제 이 코어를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이렇게 감아가지고 보빈에다가 이제 권선 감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코어 형태를 금형을 새로 떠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1차에서 2차로 흘러나온 자속이 이제 그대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들어가게끔 그렇게 이제 이 구조를 바꾼 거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순수하게 이런 와전류로 이제 소비되는 그런 이제 전력을 최소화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자속이 이제 누설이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와전류에 의해 가지고 어떤 이제 그 열을 발생시킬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걸 좀, 예, 소개를 드렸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